안녕하세요. tvQ 감자밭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한참 장마철이 시작이 돼 가지고요. 김포는요, 한 사흘 비가 엄청 내렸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아니면은 감자가 캘 때가 돼서 그런지 옆으로 다들 누워 있습니다. 편안하게 누워 있습니다. 그러면서 감자 두둑은 뭉퉁퉁 나와 있습니다. 그 안에 씨알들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감자 품종은요, 수미 감자입니다. 요리도 해 먹고 쪄서 보관한 감자를 이렇게 쪄서도 드실 수 있고, 농진청에서 개량해낸 수미 감자입니다. 예, 감자 두둑에 두둑 안에 저 괭이, 요즘에 개량 괭이를 저기다 놔뒀는데 감자가 다 뒤집어지고 이렇게 자빠지니까 저 숨겨놓은 게 <laughs> 뽀록이 났습니다. 예. 오늘 지금 장마고 그러니까요. 다음 주 정도, 아직 저쪽은 푸릇푸릇한 놈들이 있어 가지고 요쪽은 누리끼리 해가지고 저렇게 해주세요 하는데요. 다음 주 정도에는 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장마철이라고 한들 마른 장마가 있을 때도 많으니까요. 그 틈을 노려 가지고 캐면 되겠습니다. 저게 아욱인데, 예.
어떤 게? <laughs>
아욱이, 예.
중간에 있었네.
감자밭에서 살아남았습니다. 감자들이 자빠지고 나니까 <laughs> 저놈들만 꼿꼿하게 서 있네요.
죽은 줄 알았네.
감자하고 키높이를 하다가 키들만 커가지고 어디 보자. 꽃들도 피어 있습니다. 아욱입니다. 3개, 4개, <laughs> 4개가 이야, 감자 틈 속에서 살아남아 있습니다. 여기는 감자골 옆에 제일 끝에 쪽에 상추를 이렇게 심어놨는데요. 감자가 자빠지고 나니까 얘들이 그늘이 없어서 그런지 추대를 하고 있습니다. 하기야 뭐 상추들은 날씨 뜨거워지고 그러면은 바로 추대해 가지고 꽃들이 피어버리기 때문에요. 그때는 상추로서 가치가 없습니다. 벌써 이렇게 꽃들이 피었습니다. 치커리 얘들도 꽃대가 지금 만지려고 누워서 뻗치고 있네요. 상추의 계절은 이제 간 것 같습니다. 한여름 되고 그러면은요, 이른 봄부터 이렇게 먹지 추대를 해버리기 때문에 상추는 끝났죠. 그리고 조금 날씨가 서늘했을 때 그때 다시 심으면 됩니다. 고맙습니다.